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어, 서울을, 서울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저 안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이제 근린생활시설이고 지금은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아, 지금 한 1시 조금 안 되는 시간인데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죠. 물론, 예, 뭐 커피숍뿐만 아니고 뭐 식당 그런데 사람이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지식산업센터의 안에 있는 이제 특수, 예, 특수권이죠. 그러니까 지산 같은 경우는 어, 위에 이제 업무시설, 그리고 이런 인원들이 상주하고 인원들이 있는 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점심시간대나 이런 시간대는 사람들이 굉장히 좀 이용을 어, 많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뭐 식당 창업이나 커피숍 창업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내 근생에서 이제 상가를 이제 어, 뭐 임대를 막 생각해서 거기에 뭐 권리금 들어가고 어, 또 인테리어 다시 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는 부분도 있겠지만, 저 이제 분양을 한번 또 분양을 해서 이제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대출도 더 많이 나와요. 왜 실운영 자금으로 해서 어 이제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 대출 비율보다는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분양을 해서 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시는지 알고 그러시는데 아닙니다. 예. 오히려 이제 좀 계획적으로 해서 처음에 한 십 퍼센트 정도의 분양 이런 자금만 있으시면은, 예, 뭐 대출을 이용해서 레버리지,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을 해서 하셔갖고 차라리 그 뭐 권리금 들어가고 이런 부분에 쏟아부을 돈을, 예, 예, 뭐 분양에 이렇게 분양을 받아서 하시는 편이 훨씬 이롭다는 점. 그리고 이런 업무 시설에는 확실하죠. 예, 주말에는 당연히 한산할 수 있습니다. 또 근데 그 여-, 입지 여건에 따라서 주말에도 활성화되는 상권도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산 같은 경우는, 아, 그런 이제 장단, 어, 장단점이 다 있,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자기가, 아, 어떤 이제 직종을 하고 어떤 업종을 하냐에 따라서, 어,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잘 계획을 하셔갖고, 어, 지산 입지를 어, 골라서 하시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다 상담해 드립니다. 저는, 저는 물론 제가 식당도 운영을 했었던, 실질적으로 이십삼 년 동안 요리도 하고, 어, 이제 중식 셰프로서 실질적으로, 어, 매장 운영도 하고, 어, 뭐 창업도 하고 이랬던, 어, 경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에 와서 이제 분양 상담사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왜 분양을 받아서 할 생각을 못하고, 왜 비싼 권리금을 주고 왜 들어가서 그렇게 했을까라는 거. 이 지산은 그래서 아, 이거 들어오면은 기본적인 인프라가 형성이 돼 있어서, 예, 상주 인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계획을 잘 짜셔서, 예, 분양에, 어, 큰 돈 들어가지 않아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분양금 자금의 십 퍼센트 정도 있고, 또 이제 실운영을 하게 되면은, 어, 그거에 대한 이제 대출이 더 많이 나오니까요. 어, 그런 부분들, 아, 저한테 잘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아, 전화 주-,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